네. 아, 안 돼. 나중에 복귀하겠습니다. 오토바이. 선생님, 우리 선생님 잘 간다. 아이고, 우리 선생님. 연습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잘하구만. 네, <clears throat> 얘는 땡땡입니다. 이름을 제가 지었어요. 아, 죽었네요. 왜? 죽었으면 2만 더 갔으면 도틴 아니었는데? 네, 얘는 키큰이야, 키큰. 키큰아, 나. 키큰이야. 리바이브. 우리는 리바이벌이 많이 나오던데? 저는 리바이벌이 많이 나오던데요? 저 지금 내복을 입고 있어서 이거 제 배터리 아닙니다. 제 시간도 아니고 광고 시간이랑 광고 배터리입니다. 제 배터리는 여기 있습니다. 지금 봤죠, 시간? 그리고 김지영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 유튜브 이석정 TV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이 차는 슈퍼 배틀카이에요. 여기 배틀카처럼 생겨서 딱 여기 돈 많이 하는데 죽는데 <laughs> 모바일 하는데
자, 무기들을 가자.
여기 30초 기다려주세요.
이 카드
조카 죽인다. 맛있어요. 누구야?
브릿지.
어.
가자. 이건 멋있게 보이는데.
넌 먹방을 안 한다고요? 네, 먹방. 먹방을 원래 안 합니다. 먹방을 원래 안 해요.
Hey, be careful.
죽여.
그리고 요새 왜 모미지가 안 되냐?
Go, 마니카.
괜찮아.
여기 카메라 쪽에 있어요. 카메라에 숨겨놨거든요. 그리고
잘한다.
네, 세운 유튜브도 모비지로 하는 거 알죠? 그거는 실시간 된다고요? 아, 그거는 카메라 사이로고요. 딱 돈 많이 하는데. 네. 근데 왜 구독자가 없을까요? 저는 실시간을 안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인기가 별로 없어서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조회수만 높여주지 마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안 될까요? 그게 좋을 것 같은데. 네, 보지만 말고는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제발. 안 그러면 제가 동영상도 해주고 실차도 해줄 수 있는데 구독자가 부족해서 실시간 못하는 거죠. 네. 아이고, 우리 키큰이 너무 잘 만나. <clears throat> 네, 저는 버그바는 링크 해드릴게요. 구독만 해주면 구독 30개 되면 구독 30개 별거 아니잖아요.
저도 진짜 해드려요. 저 진짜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에요. 욕도 안 쓰고. 네, 욕이 자꾸 나오지만 <clears throat> 그것도 알잖아요. 욕이 마음대로 나오는 거. 뭐 짜증나면. 그거예요, 저도. 이 노래는 제가 부른 거 아닙니다. 저기요, 노래 좀 꺼주시고. 아, 시끄러워. 3초, 2초, 1초. 네, 소리 안 나네요. 뭐가지? 버그인가요? 버그인가 봐요. 이 판 끝나면 사겠죠? 이런 버그 많아요. 원래. 소리 안 난다고요? 뭐지? 무슨 버그야? 소리 아닌데? 지금 부른다. 잠깐만요, 무슨 버그죠? 이 진짜 버그였는데 아까. 이거 다운로드 아닌데? 다운로드 다시 가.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라이더로 가고. 아, 다시 들어가볼게요, 라이더로.